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시오.
네, 선생님.
네.
사람의 인생은 사람으로 결정된 만큼 주변 사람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멀리할 사람과 가까이 할 사람은 좀 어떻게 알아보는 게 좋을까요?
네. 네. 오늘 질문 상당히 좋으신데요. 뭐 주변 이제 사람으로 내 운을 좋아지거나 이 나빠지기도 이제 하는데, 오, 오늘은 우, 내 운을 뺏는 사람 다섯 가지 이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, 만나고 나면 유난히 기가 빨리고 너무 피곤하거나 이제 피곤해지거나 기분이 이제 다운되는 경우가 있죠. 뭐 일명 뭐 기빨린다고들 많이 하시는데, 이런 사람들은 내 기운을 흡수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사람을 만나면 내 좋은 운도 뺏길 수가 있으니 최대한 거리를 두고 멀리 하시는 게 일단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제 항상 내 자, 그분 입에서는 항상 남욕, 이 탐욕, 이 부정적인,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입에서 욕을 달고 산, 다는, 이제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. 부정적인 말을 달고 사는 사람은 말로 기운을 흐트러뜨리고 이 복을 차단하는 그런 사람이니까 가까이, 가까이 하지 않으시는 게 우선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 내가 잘 나갈 때 오히려 나를 기뻐해 주는 게 아니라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음, 주변에 종종 있죠. 뭐 배 아파하거나 질투하고 시비 걸고 이런 사람과 가까이 있으면 나에게 올 복이 오히려 그 사람에게 이제 새어나가, 나가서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 번째로는 어떤 특정 사람을 만나면 내가 자주 아프거나 일이 꼬일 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, 내가 일이 안 좋을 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, 누구를 만나기만 하면 아프거나 내가 하는 일이 꼬일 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이라면 영적으로 나랑은 상극인 사람이에요. 상극인 관계, 나랑 안 맞는 기운, 정반대, 그러니까 되게 충이 일어나는 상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런 사람도 조금, 예, 경조사 때만 보고, 어, 내 평상시는 조금 거리를 두는 게 좋을 것 같고, 다섯 번째로는 늘 남의 운을 빌어 살려는 사람 꼭 있어요. 학창시절에 내가 한 과제에 뭐 무임승차를 하려고 하는 친구 뭐 한둘은 기억 꼭 있지 않습니까? 뭐 남에게 빌붙어서 사는 사람, 뭐 학창시절뿐만 아니라 뭐 어디에는 있긴 마련인데 가까이 한다면 나도 모르게 기운이 빨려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사람, 남을 이용하거나 남의 등에 업혀간다거나 그런 사람들은 조금 음, 멀리 하시는 것이 예, 좋을 것 같, 같습니다. 뭐 주변에 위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, 하루빨리 멀어지시거나 교화가 되신다면 괜찮지만 어, 그렇게 안 된다면 어, 조금 멀리 두시는 게, 거리를 내가 엄청 성공하고 봐야 되니까 예, 좀 멀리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다음 시간에는 내가 옆에 둬야 되는 사람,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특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